알람이 울릴 때 당신은 오늘 하루를 기대하나요? 아니면 버텨내려 하나요? 하루의 시작이 바뀌면 삶 전체가 바뀔 수 있습니다. 지금 인생을 다시 쓰는 아침이 찾아옵니다. 할 엘로드는 말합니다. 가장 위대한 사람들은 하루를 특별하게 시작한다. 그는 인생이 바닥일 때 아침을 바꾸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삶 전체가 놀랍도록 바뀌었죠. 그가 만든 기적의 아침 루틴은 바로 S A V E R S S 사일런스 침묵. 하루의 시작을 고요함으로 채워보세요. 명상이나 깊은 호흡은 마음속 소음을 잠재우고 평온을 줍니다. A affirmation 확언. 나는 할 수 있다. 나는 성장하고 있다. 스스로에게 긍정의 말을 건넬 때 마음은 그 말을 믿기 시작합니다. V visualization 시각화. 원하는 삶을 그려보세요. 상상은 현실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. E exercise 운동. 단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세요. 에너지가 솟고 하루가 달라집니다. R reading 독서. 하루에 단 한 페이지라도 더 나은 내가 될 지혜를 쌓아보세요. S S C R I V I N G 글쓰기. 감정, 생각, 목표를 적는 것만으로 내면이 정리되고 집중력이 생깁니다. 기적은 새벽 육 시에 일어납니다. 당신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당신의 일 년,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아침이 있고 그 선택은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. 아침의 재발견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기적을 깨워보세요.